백준 A 플러스 B 마이너스 삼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정수 A와 B를 입력받은 다음 A 플러스 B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시오. 입력 테스트 케이스 T가 주어진대요. 그 다음에 그 다음 줄에는 A 플러스 B가 주어진대요. 출력은 이런 식으로 A 플러스 B 더한 값이 출력, 출력이 되겠죠. 음, T 값이 오를 입력하면 A 플러스 B, A와 B를 다섯 번씩 입력을 받고 그 출력은 더한 값이 출력이 되겠죠. 풀어보겠습니다. 자바로. 일단 클래스 만들기 위해서는 public class main method를 만들어야겠죠. 똑같이 static void 클래스가 아니고 main, 인자를 string 배열에 인자를 들어가고, 일단 t를 입력받기 위해서는 스캐너가 필요하죠. 스캐너 변수명을 에스씨로 하고 스캐너 생성, 생성자를 호출하기 위해서는 new 키워드 쓰고 그거를 스캐너 키보드로 입력받겠죠. System in, 그 다음에 int t는 스캐너의 next int로 받고 정수를 받는단 말이죠. 음. 이 t만큼 반복문을 해야겠죠. 그, 그러면 for문, for문 int i는 영부터 시작해서 이 반복은 t만큼 한다. 일씩 증가를 하면서 여기서 a랑 b를 입력을 받아야겠죠. int a는 scan next int, b는 똑같이.
그리고 이 A 플러스 B를 어디에 담아서 보내고 싶어요. 저는 음, string buffer buffer 어, sb new 이거 똑같이 생성자를 불러들이면서 스캔 어, string buffer를 불러들여야죠. 버 버버 버드 그러면 에스비의 append method를 사용을 해서 A 플러스 B 한 다음에 똑같이 행간을 시켜야지. 여기는 자동적으로 행간이 없어요. 음, 넣어줘야 돼. 출력 형식을 따라야죠. 이런 식으로 하고 import java util util에 스캐너 호출을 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출력하면 되겠죠. System out print sb. 오케이, 끝.